안녕하세요. 고된 일과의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술과 함께하는 소소한 즐거움 마시고입니다. 오늘 함께할 위스키는 싱글몰트 위스키인 아란 셰리 캐스크인데요. 셰리 cask에서 숙성한 그대로의 cask strength의 non-chill filtered natural color 제품이고요. Cask 그대로의 맛을 즐길 수 있어서 강한 도수와 오리지널한 맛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위스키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위스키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란이란 위스키 자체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란 증류소 자체가 그렇게 오래된 증류소는 아니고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완공된 증류소이고 위치한 곳이 아란이라는 섬이거든요. 그래서 브랜드 이름을 섬 이름에서 따와서 아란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케이스에도 보면 섬 안에 독수리 두 마리와 증류기 마크가 있고요. 독수리가 들어간 이유는 증류소 건설지에 독수리 한 쌍이 둥지를 틀어서 건설을 잠시 중지했었다는데요. 그래서 상징으로 독수리를 넣었다는 설이 있고요. 아란이라는 브랜드가 역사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고 성공한 브랜드인 걸 보면 위스키의 품질이 상당히 좋다는 증거겠죠. 아란에는 숙성 연수에 따른 제품 라인업과 숙성 cask에 따른 finish 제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중적인 게 아란 십 년이고요. 오늘 함께 마셔볼 위스키는 특별한 cask 숙성 제품인 아란 셰리캐스크 씨에스 제품입니다. 보통 다른 제품들이 버번 cask에서 숙성을 하고 셰리 cask에서 추가 숙성을 하거나 혼합하는 제품이 많은데 이 제품은 first fill 셰리 cask에서 온전히 숙성한 제품입니다. 거기다 cask strength라서 물도 타지 않았고요. 그래서 알코올 도수는 오십오 점 팔 도나 됩니다. NAS 제품이라서 숙성 연수는 표시되지 않았는데요. 대략 칠, 팔 년 정도 된다고 하고요. 숙성 cask가 hogshead 이백오십 리터짜리 셰리 cask인데요. 보통 cask가 큰 거는 오백 리터짜리도 있는 걸 생각하면 좀 더 잘 우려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것 같고요. 참고로 cask가 작을수록 cask에 닿는 표면적 대비 위스키의 양이 적어서 그만큼 진한 풍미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셰리의 맛을 강조하려고 아예 작정하고 만든 듯한 제품인데요. 실제로도 드셔보시면 굉장히 강렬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색은 굉장히 진한 편이고요. 셰리 cask 숙성 제품의 특징이죠. Leg가 아주 천천히 흘러내리는 게 도수가 높고 당도가 세다는 게 눈으로 보이고요.
향은 cask strength의 NAS 제품이다 보니까 알코올 치는 느낌이 약간 있는데요. 그것보다 sherry cask 특유의 푹 익은 과실과 약간 숙성된 꼬릿한 간장 달인 듯한 향이 나고요. 민트 같은 화한 느낌도 나고요. 음, 달콤한 잼 같은 베리류의 느낌도 납니다. 상큼함과는 거리가 멀고요. 전체적으로 좀 묵직한 느낌의 향이 납니다. 맛을 보면요. 굉장히 달콤한 맛이 먼저 느껴지고 높은 알코올 도수에서 오는 입안이 화끈거리는 느낌이랑 오일리하고 음, nutty한 느낌, 그리고 입안에서 이제 침이랑 섞이면서 상큼한 파인애플 같은 맛과 음, 생강이나 민트 같은 화하면서도 스파이시한 맛도 나고요. 뒤에 약간 씁쓸하면서 입맛을 다시면 생땅콩 씹는 듯한 이 축축한 고소한 느낌이 남는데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복잡한 맛을 느낄 수 있고요. 확실히 도수가 세서 그런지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화한 느낌이 식도의 위치를 확인하게 만듭니다. 약간 입안에 떫은 느낌이 남아서 탄닌감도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NAS 제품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복잡한 풍미를 내는 위스키고요. 가격대가 한국에서 보통 십만 원 후반대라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도 지금은 구하기가 쉬운 위스키는 아니고요. 처음 출시할 때는 육천 엔대였는데 지금은 보통 구천 엔에서 만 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sherry cask에서 온전히 숙성시키고 cask strength에 chill filtering도 하지 않고 내추럴 컬러 제품이라서 오리지널하고 강렬한 셰리의 맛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싱글 몰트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도수가 세기 때문에 여러 잔을 드시기보다는 한 잔 정도 임팩트 있게 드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셰리 위스키의 향긋함은 느끼고 싶은데 두 잔은 싫고 한 잔 정도 깔끔하게 마시고 싶을 때 즐겨 마시는 위스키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한 잔과 함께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게 바로 셰리밤이네.